뭐 그런 거 같아.
안녕하십니까.
잘 맞춰서.
우송대학교 59기 사관후보생 서민승입니다.
아니요, 제 거 01로
오늘은 학군단 근로 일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출근하고 첫 번째 일, 세절입니다.
뭐야, 오늘 20년 전이야?
임무 완료. 네, 지금은 오늘 밤에 태풍 때문에 바람이 심하게 불 수 있다고 해서 학군단 창문을 잠그러 다니는 중입니다. 학군단이 건물이 참 많네요. 지금 교수님을 뵈러 대기하고 있는 후보생이 보입니다. 많이 긴장을 한 모습이네요. 이곳은 학군단 3층으로 후보생들이 수업하는 장소가 저 두 교실입니다. 퇴근까진 3시간 반 남았네요.
전투복으로요? 예, 알겠습니다.
서민선수? 잘못들었습니다.
저가 분대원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저는 지금 동기생을 위해 옷을 갈아입고 제식을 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갔다 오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전투복으로 군복 완료했습니다. 저는 동기를 도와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막간을 이용해서 제 관물대. 안녕.
뭐야?
저 갑자기 제식하게 됐습니다.
왜?
최민승 후보생이 제식을 평가 안 봐서 제가 대신 분대원 해주기로 했습니다.